불 줄까?
뭘 죽긴 건너뛰어야지.
형들은 오늘 막둥이에게 리모컨을 주고 안방에 가뒀어요.
죽을 챙겨서 폭죽을 날리는.
막둥이 없으면 잘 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뭐 하세요?
내 줄기수는 뭐야, 나 왜 상시창을 들고 있는 게 아니네.
쿠카쿠카. 학? 뭐야 여기는? 아니 뭐야 이거?
시작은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에 항만이
2인 파티라서 몬스터가 많이 없어요.
아.
상시창이 그거 된단 말이야.
아니 몰라, 없어져.
첫째는 나팔을 정말 좋아하나 봐요. 여기도 나팔, 저기도 나팔, 시도 때도 없이 나팔을 불어요.
네? 공격하는 거 알아.
책 모양 스킬이 공격하는 거라고 아빠가 훈수를 둬봐요.
간다! 오, 엑스드복 비다. 잠깐만.
그런데 첫째도 아는 스킬이라 민망한 것 같아요. 아이들은 게임 때문에 신경도 안 쓸 텐데 유유.
안돼. 맞았습니다.
X
아니, 너 지금 누구잖아?
둘째는 보호막 스킬을 좋아해요.
너 체력이 되는 거야, 지금.
하지만 가끔씩 스킬을 사용하고 범위 밖으로 나가는 게 문제예요.
삐용삐용 알은 또 뭐냐?
비비형.
물렁물렁 알. 아이, 거미는 그냥 칼로 때려야겠다. 아유, 하필 여기다 핑하고 핑하고 사과하고.
그래도 전투하는 모습을 보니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와, 여기 진짜 어렵게 깼었는데 우리.
해준이 없어서 이런 거야.
그래, 혜준이 없으니까 쉽네. 혜준이가 막 이상한 거 해가지고 우리 아주.
그때랑 다른 모습이.
아이들은 전에 죽은 것이 막둥이 때문이라고 주장을 해봐요.
저희가 이번엔
날라가.
과연 막둥이 때문인 건지 지켜보면 알게 되겠지요.
동생 없이 하는 거니까.
남, 지, 그치?
동생 없이 하는 거라서 좀 동생이
재밌군.
좀 하고
재밌군.
둘째는 유튜버가 된 듯이 마이크에 시청자에게
싶다고 하네요.
재밌군.
무언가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지만 부끄러운지 귀에 앵앵거리는 소리만 들려요.
남. 하지만 내가 먼저 할 거야.
저 소모품 상자 저게 뭐라고 상자만 보면 아이들은 눈이 돌아가요.
명명명. 하지만 내가 먼저 거라고 했지. 아이, 큰일 났네. 아야. 안 돼. 이제 저기 다 없앴냐?
어.
오이, 뚜.
근데
둘째는 형에게 몸빵을 시키고 본인은 몸사리기 시전해요.
야, 뭐야. 와, 이놈이 한 100살
형아 싸워줘라고요.
형아, 싸워줘.
이
쟤 밖에서 싸워줘.
그나저나 첫째는 게임에 너무 빠져있나 봐요.
방패 부사져라!
자꾸만 누군가와 대화를 하는 것 같아요. 제발 컨셉이었으면 좋겠네요.
응, 아슬아슬했어.
싸워줘.
아, 진짜.
문을 열었으니 이젠 무덤을 찾아가 볼게요.
이름 없는 왕국, 이름 있는데 이름 없는 왕국.
아, 돼. 오늘 칼 나한테 배웠어요. 저게 안 돼. 요구르트
둘째는 맵을 탐험하고 싶은데 첫째가
여기 상자 있을 것 같아.
일로 지금
막아요. 첫째는 이정표만 보고 가야 되나
상자!
가면 안 돼요.
봐요. 그리곤 자신의 지시가 마음에 들었는지 콧노래를 흥얼거려요.
온전히 텔레포트 성실. 으아, 빨리 와, 빨리 와. 나 이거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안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싸, 내 활. 다 떨어졌다. 그치?
아이들이 좋아하는 엔더맨이 나타났어요.
그래, 화살로 공격한다.
얼마나 좋은지 야단법석이네요.
화살로 공격한다. 화살로, 화살로. 화살로, 화살로, 화살로.
얘 물을 싫어하니까 물에서 피할 수 있겠네.
지금. 아니, 물에서
뭐야?
물에 그냥 죽는데.
야, 너 진짜 엔더맨 아니구나.
마인크래프트에서 보던 엔더맨과 다른지 둘째가 투덜거리기 시작했어요.
그지?
이 맵은 좀 다릅니다.
조심해요. 곧 첫째가 비명을 지를 거예요. 참고로 저는 편집하다 귀가 나갈 뻔했어요.
이건 다른 거야. 이건 엔더맨이 아니야.
이거는 그냥 비명을
3, 2, 1 죽음.
아! 이런 기가 막힌 타이밍에 그냥 잘 피하고 쏙쏙 다니네.
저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가끔 이럴지도 모르니 같이 조심해봐요.
일로 와. 불타는 TNT요. 불탄다.
불타다! 불타!
일로 가야 되군.
아이들에겐 미안하지만 영상이 조금 지루한 관계로 빨리 넘기기로 해요.
폭발 위험.
이게 무슨 소리지? 집에 쥐가 두 마리 들어왔나 봐요. 쥐들이 더 들어오기 전에 빨리 잡아야 할 것만 같아요. 아드 쥐 타령하다가 둘째가 좀비떼에게 당했어요. 일단 속도를 원래대로 하고 지켜보도록 할게요.
TNT. 아니 잠깐. TN. 아니 잠깐. 아니 나 TNT를.
폭탄을 어디에 던지는 거지?
던져. 그리고 와이 눌러.
이럴 거면 애초에 먹지 말았어야 했는데
일어나!
그래도 둘째를 살렸어요.
일어나!
잘했어 첫째야.
근데 난 지금 먹어야 돼. 고기들을 먹어야 되지. 이거?
둘째는 혼자 죽은 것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아요.
원래 한 번도 안 죽을 줄 알았는데 한 번
그것도 모르고 첫째는 시청자에게 자기 자랑을 해요.
은준이가 대신 한 번 죽었네요. 이런 기가 막힌 위험한 타이밍에 내가 살았다 이 말이야.
해봐도
그래요, 너 잘났어요.
윌리스?
안 돼!
왜 하필이면은
불렀어야 되는데! 불러야 되는데.
어디 어디 어디? 잘 가.
여기도 특별한 것 없으니 빨리 넘기도록 해요.
뭐야, 바로 뒤에서 태어나잖아.
또 쥐가 나타났어요. 이번엔 잡지 않을게요. 여기 지나가는데 참 오래도 걸린다. 그래도 우리 인내를 가지고 지켜보기로 해요.
어디라고? 버그적인 버그.
버그를 발견했나봐요. 그래도 게임 진행에 문제없는 버그인 것 같아요.
버그적인 버그다. 버그.
그래, 버그인 거 알았으니까 게임 진행 좀 하자. 언제까지 버그를 외칠 거야?
버그. 버그. 버그.
<laughs> 어? 버그적인 버그!
그 원래 생기던 일이 버그입니다.
둘째가 뒤늦게 첫째의 드립이 웃겼나봐요. 내가 보기엔 네가 더 웃기다 이 녀석아.
저 밀려난 이제 단 한 개도 안
우리는 여기서 또 쥐를 소환하기로 해요. 귀여운 쥐들은 많은 몬스터들을 물리치고 고물돼지도 잡고 죽기도 하고 엔더맨을 만나기도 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시 또 도전해요. 그렇게 엔더맨까지 쓰러뜨린 꼬마쥐들은 드디어 보스룸에 들어왔어요.
보스.
어디지?
역시 이거 문 닫혀있는 거 봐봐.
여기다.
여기서 첫째가 또 이상한 드립을 해요. 이런 건 어디서 배우는 걸까요?
안녕, 이름 없는 자. 너는 이름이 있어요. 바로 이름 없는 자.
하하하하, 너무 재미있어서 제 배꼽이 어디론가 도망을 갔어요.
보스일 줄 알았어.
은준아, 일단 먼저 쟤네들 활로 잡아.
아, 제가 쓸데없는 소리를 너무 많이 했나봐요.
아니면 깨꼬닥하고 오셈.
잠시 조용히 영상을 지켜보기로 해요.
바이. 가도 아니고. 솟아나라 신규!
아, 맞다! 얘네 자꾸 그거 없는데 활
어?
어?
아니! 순간이동하는 좀 놀라지 마.
이기기를 바래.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다. 도망친다. 아니, 도망치지 못해. 오, 시간 끌기! 시간 끌지 마! 솟아다니
차마 더는 못 보겠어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꼬맹이들 아이템을 맞춰야 할 것 같아요. 물론 꼬맹이들이 하는 게 아니라 아빠가 하겠죠. 아차, 끝까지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